자, 이번 문제는 27회차 22번 문제. 제 14년 10월 모의고사 30번 문제. 사실 이 문제는 공부할 때 도움은 안 되고 분석력은 좀 뛰어나질 수 있어. 자, 사실 이걸 잘 몰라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때려 집어 넣어보는 거야. 이 식을 잘 모르니까 점화시니까 축차대입법 쓰는 거지. 1식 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지. 자, 이게 1번식이라고 할게. 1번식을 때려 넣으면 이렇게 나오잖아. A1 절대 플러스 A2는 더하기 절대 A, 이제 3 넣게 3 절대 A3 플러스 A4. 얘가 얼마라고 했냐면 여기다 1 넣은 거잖아. 7. 얘가 얼마냐면 2, 3 넣은 거잖아. 9. 이런 식으로 쭉쭉 더하기 절대 A5 이번에는 3 넣었지. 5 넣을 거야. 5 플러스 A6. 5 넣은 거지. 5 넣으면 얼마야? 11. 이제 자, 이렇게 점점점점점 가서 어디까지? 39까지 넘을게. 절대 A39 플러스 A의 40이지. 그러니까 넣으면 이 값이 얼마냐면 여기다 39 넣은 거잖아. 그러니까 45인가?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근데 얘네들이 지금 어때? 이 각각을 보면 등차 수열이지? 얘네들 합을 구할 수 있어. 얘하고 비교해봐야지. 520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나. 이해하지? 얘는 1부터 50까지 그냥 생으로 더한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처음과 마지막을 더하면 52. 항수가 몇 개냐? 1, 3, 5, 7. 정확히 몇 개 있지? 몇 개 있겠지? 20개 있겠지? 20개? 맞지? 20개 있겠지? 곱하기 20을 뭘로 나눠? 2로 나누면 터니까 딱 520이잖아. 이게 무슨 말이야? 그냥 생으로 더했는데 520이 나왔다는 거 비교하려고 했더니. 무슨 말 이해됐어? 그럼 무슨 말이냐? 얘가 다 양수였다는 얘기지. A1 더하기 A2, A3 다 양수였다는 거야. 이해했니? 그러니까 AN, 요, 얘 홀수들이 전부 다 양수인 거야. 여기다 홀수 넣으면 얘는 양수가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AN의 값이 그냥 AN으로 튀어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. 이해했어? 고로 뭐 어떻게 되냐면 문제는 시그마 구하고자 하는 건 시그마 n이가 1서부터 30까지 AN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점점점 A30까지 더하는 거잖아. 얘가 얼마야? 그냥 여기다 1 넣은 거랑 똑같으니까 7이야, 7. 얘는 얼마지? 그 다음은 9. 이런 식으로 해서 30까지 합을 구하면 된다는 아주 심플한 문제, 해석력의 문제. 비교 분석하다가 답을 찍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지. 오케이? 좋아. 일단 여기까지 할게.